아니 잠깐만요. 불멸의 세포와 헨리에타가 암에 걸린 것이 무슨 관련이 있다고 이런 지루한 설명을 하시는 거죠?
샤키의 애니멀 톡. 샤하. 지구에는 히어로 영화에서 등장하는 캐릭터들처럼 전기를 발생하거나 빛을 내거나 몸의 색을 바꾸거나 또 폭탄 같은 화학작용을 일으키는 등 매우 신기한 능력을 가진 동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계에도 이런 초인적인 능력을 가진 세포가 존재하는데요. 바로 오늘의 주제, 죽지 않는 불멸의 헬라 세포입니다.
헨리에타 렉스.
이천이십 년 구월 일일 국제학술지 네이처에 한 아프리카계 미국인 여성을 추모하는 장문의 추모글이 실렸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헨리에타 랙스. 그녀는 천구백오십일 년 서른한 세의 젊은 나이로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인물이었는데요. 그녀는 의학 연구자나 의사도 아니었는데 왜 세계적으로 저명한 국제학술지 네이처지는 그녀를 추모하는 장문의 글을 남긴 걸까요? 그것은 그녀가 바로 불멸의 세포 헬라의 주인이었기 때문입니다. 불멸의 세포를 가진 그녀는 왜 저렇게 이른 나이에 세상을 떠난 것이었을까요?
천구백오십 년 미국.
천구백오십 년 미국입니다. 이 시기는 이 차 세계대전 후 유럽과 아시아의 많은 국가들이 전쟁 복구에 신경을 쓰는 탓에 미국은 엄청난 경제성장을 할 수 있었고 많은 미국인들이 부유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유색인종에 대한 차별은 심각했던 시기이기도 했었죠. 이곳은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존스 홉킨스 대학병원입니다. 당시 존스 홉킨스 병원은 볼티모어에 있는 유일한 자선병원으로서 유색인종들이 많이 찾는 종합병원이었습니다. 헨리에타 그녀도 예외는 아니었죠. 이미 다섯 명의 아이를 출산한 그녀는 배에 이상한 느낌이 있어 작은 병원을 찾았고 여섯 번째 아이를 임신한 줄 알고 있었지만 의사는 임신이 아닌 것 같다며 존스 홉킨스 병원에서 더 정확한 진단을 받으라고 권유를 하게 되었고 거기서 그녀는 뱃속에 암이 자라고 있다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불멸의 세포와 헨리에타가 암에 걸린 것이 무슨 관련이 있다고 이런 지루한 설명을 하시는 거죠?
네, 있습니다. 그 불멸의 세포가 바로 암세포였기 때문이죠.
세포 분열.
헬라 세포를 이해하기 위해 우선 세포 분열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세포가 무엇인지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세포 분열에 대해 잘 모르고 있죠. 인간이나 동물, 식물들의 기본 단위는 모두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동물의 경우 이 세포들이 계속 분열하여 조직을 만들고 또 기관을 만들고 기관계를 만들며 성장을 하여 마지막에는 성체가 되는 것입니다. 식물은 이 기관계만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성인보다 성장기 어린이와 청소년들의 세포 분열은 더 활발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세포는 성장과 분열을 하는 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체세포 분열은 한 개의 모세포가 한 번의 분열로 두 개의 딸세포가 되고, 감수 분열은 생식세포를 만들기 위해 한 개의 세포가 두 번의 분열로 네 개의 세포를 생성하게 되죠. 그리고 세포 분열이 거듭될수록 세포핵에 있는 디엔에이가 짧아져 더 이상 염색체 구조를 만들지 못하게 되면 세포는 분열을 멈추고 스스로 없어지게 됩니다.
인간의 몸에 약 육십조 개의 세포가 있으며 하루에도 수많은 세포들이 소멸과 분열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바이러스 또는 다른 특정 요인에 의해 오류가 일어나게 되죠. 하지만 걱정 없습니다. 우리의 몸은 오류가 난 비정상 세포는 스스로 없어지게 되어 있으니까요. 어라? 그런데 저 세포는 무언가 이상합니다. 저 비정상 세포는 스스로 없어지지 않고 계속 증식을 하면서 주위의 정상 세포들을 파괴하고 있네요. 네, 이게 바로 암입니다.
불멸의 세포, 헬라의 발견.
헨리에타는 방사선 치료를 진행하게 되지만 육 개월 후 안타깝게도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이제 이 세상에서 그녀의 존재는 오로지 가족들의 기억 속에만 존재를 하게 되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 발생합니다. 그녀의 암 치료를 위해 일부 떼어냈던 암세포가 실험실에서 계속 자라고 있는 것입니다. 원래 암세포는 계속해서 분열을 할 수는 있지만 인간의 몸을 떠나게 되면 더 이상 영양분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배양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당시 존스홉킨스에서 연구를 하던 조지 오토가이 박사는 헨리에타의 세포를 시험관으로 증식하는 데 성공을 하게 되고 최초로 인간의 세포를 배양하게 되면서 헨리에타 렉스의 이름과 성의 앞글자를 딴 헬라 세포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인류는 그녀에게 엄청난 축복을 받게 되죠. 하지만 그의 가족들은 당시 이러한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지금 시대는 저게 말이 안 되는 거지만 당시 천구백오십 년대는 아직 연구윤리에 대한 명확한 개념과 정의가 없었던 시절이었습니다. 조지 오토가이 박사는 자신의 연구 자료는 물론 배양한 헬라세포까지 이것을 필요로 하는 모든 연구기관과 대학교에 무상으로 제공을 하였습니다. 이것을 계기로 천구백오십사 년 헬라세포를 이용 소아마비 백신 개발에 성공, 천구백오십오 년에는 최초로 인간의 세포 복제를 성공하게 됩니다. 이후 그녀의 세포를 대량 생산하기 위해 공장이 설립되었고 그녀의 세포는 칠십 년 동안 지구를 세 바퀴 반이나 돌 수 있는 만큼의 양인 오천만 톤이 증식되어 전 세계 대학과 연구기관에서 실험을 위한 자료로 아직까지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헬라세포는 시험관 아기 탄생과 다운 증후군, 클라인펠터 증후군, 터너 증후군의 원인을 알 수 있었고 에이즈, 파킨슨과 같은 난치병은 물론 항암제 개발과 유전자 지도 작성에도 매우 중요한 영향을 주게 됩니다. 현재 연구를 위한 인간의 세포는 헬라세포를 포함하여 딱 두 종류밖에 없기 때문에 인류는 그녀의 축복을 받았다는 말은 결코 과언이 아닙니다. 헬라세포로 다양한 연구가 진행되면서 의학의 눈부신 발전과 많은 사람들이 질병의 고통에서 해방되었지만 정작 헨리에타 렉스의 가족들은 헬라세포의 존재조차 모른 채 가난에 시달리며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 년 레베카 스클루트라는 기자의 십 년간 취재를 모은 책이 발간되면서 헨리에타 렉스에 대한 이야기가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되었고 미국 의학계는 드디어 가족에게 진심 어린 사과와 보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탄생 백 주년을 기념하여 학술지 네이처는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그녀를 추모하는 글을 싣게 된 것입니다.
다음화 예고.
여러분, 충격적이게도 공룡은 멸종하지 않았습니다. 정말입니다.
제사 화 공룡은 살아있다.